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차차차 윤정환입니다.
예, 김상철입니다.
아, 예. 우리 동네 차차차가 드디어 구독자 10,000명이 됐습니다, 여러분들.
저희 10,000명은 진작에 됐는데 이 감사 이벤트 영상을 언제 촬영을 하나 너무 늦어서 죄송하죠.
네.
네.
그럼요. 저희가 영상을 찍어놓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시간 맞추기 쉽지가 않아요.
맞아. 그래서 저희는 한 9월, 제 생각에 한 8월, 9월쯤에 한 10,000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좀 씁쓸하네, 이 정도는.
겁먹어요.
<laughs> 네, 장난이고요.
네.
네, 대단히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10,000명 솔직히 찍을 줄 몰랐어요. 저는 3개월 만에 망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네, 저의 리더십으로 이렇게 된 점, 네, 여러분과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.
네네네. 아, 그렇죠. 근데 저희 <laughs> 나는 짤이고?
쩔이지.
네, 저희 우리동네 차차차가 유튜브 채널 만들어진 지 어언 1년이 됐고요. 구독자도 거의 맞춰서 10,000명이 딱 되었습니다. 저희에게 굉장히 뜻깊은 날이고요. 앞으로 저희 우리동네차차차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세요.
네, 그리고 중고차 채널이 10,000명이 넘기란 쉽지가 않아요. 네, 저희가 뭐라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고 구독까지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어려워요.
네, 근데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있어요 지금.
불편해요.
빨리 하세요.
네. 그래서 종소리만 있잖아요. 네. 저희 앞으로 우리 동네 차차차는 앞으로 더욱 열심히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이왕 구독해주신 거 취소하지 마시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. 간간히 영상 올라오면 이 친구들 재밌다 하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.
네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정보력을 많이 드리고, 그리고 깨알 같은 재미를 선사하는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. 네, 제가 있기 때문에 재미는
쓸데없는 소리. 좋은 사람과 우리 동네 차차차.
행복하게 타세요.